거부모TV 전소장입니다. 드디어 저희 거부모TV가 구독자 1000명을 달성했습니다. 와! 와! 너무 가식적으로 웃나요? 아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이 1000명이라는 숫자 뭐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거라 생각되는데 되겠나 되겠나 싶었는데 또 1000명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채워지긴 채워지더라고요. 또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지금 제가 감기에 걸려서 콧물을 좀 훌쭉훌쭉 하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구독자 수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1004명입니다. 1004명. 현재 구독자 수가 오늘 4월 7일인데요. 1004명의 구독자님들, 여러분들은 천사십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아직 구독은 안 하셨지만 구독을 안 하시고 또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미래에 또 거부모TV 구독자가 되실 거니까요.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제 이 감사함을 보답할 길은 여러분들께 정말 거제도 관련 정말 그 좋은 정보들, 부동산 관련 좋은 정보들을 끊임없이 계속 이렇게 제공해 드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항상 고민하고 연구해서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그런 거부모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거부모TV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해 드리자면요. 거부모TV의 거부모는 거제도 부동산의 모든 것의 약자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거제시 부동산 매매, 임대, 또 교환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, 그리고 이제 부동산 경매 있지 않습니까? 경매도 부동산 매매의 한 가지 형태입니다. 지금은 뭐 특별하게 뭐 이렇게 법을 많이 알아서 뭐 특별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이제는 뭐 누구나 어느 정도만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매매한 형태고요. 이제 이 경매를 조금 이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. 이제 전 소유자가 망해서 잘못돼서 이렇게 경매로 매각되는 거, 잘못돼서 나갔는데 그게 뭐 사서 좋겠냐, 또는 그 임차인분들 보증금 뭐 전부나 일부를 날리고 나가는 상황인데 그런 거 해갖고 많어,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, 또 반대 입장에서 또 보면 채권자 입장에서 돈을 빌려준 쪽에서 생각을 하면 부동산을 이제 경매 절차를 밟아서 매각을 해서 그 대금을 해소해야 또 뭔가 하나둘씩 뭔가 이제 이런 채무 관계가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부동산 경매 경매 관련해서 권리 분석부터 제가 또 입찰 대행, 먼 곳에 계신 분들은 왔다 갔다 하시기 어렵잖아요. 이제 통영법원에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. 거제도 물건들은요, 매주 목요일인데요. 아무튼 경매가 진행되는데 멀리서 계신 분들 못 오시면 제가 입찰 대행도 해드리고요. 입찰 대리, 매수 신청 대리로 해드리고요. 권리 분석, 뭔가 낙찰됐을 때 내가 뭐 인수할 수 있는, 내가 인수하는 그런 권리들이 있는지, 또 그리고 이제 낙찰을 받고 난 후에 이제 명도 부분, 경매는 이제 일반 매매와 다르게 물론 결과적으로 등기를 늦게 하면 뭐 벌금이 있고 하지만 낙찰을 받고 매각 대금만 납부를 하면 법적으로 소유권이 이전된 걸 봅니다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임차인이 있던가 누군가 점유자가 있잖아요. 점유자가 있으면 명도를 안 하고서는 매매도 못하고 또 뭐 세도 임대도 못 넣잖아요. 세를 놓을 수도 없고, 그렇기 때문에 그 명도까지 제가 책임지고 해드릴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사후 관리, 낙찰 후에 명도 후에 뭐 매매를 한다면 제가 또 팔아드릴 수 있고, 또 이제 임대를 한다면 요거는 뭐 전세로는 요 정도, 월세로는 요 정도, 또 얘는 상권이 이래서 요 정도, 뭐 이렇게 이제 제가 시세를 잘 아니까요. 그렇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고, 또 저희가 또 중개를 해 드릴 수 있고요. 그래서 뭐 저희 거제시 부동산은 매수 신청 대리 창원지방법원에 2014년에 일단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등록이 돼서 매수 신청 대리 등록이 되어 있고요. 공인중개사가 이제 법원 부동산 경매 매수 신청 대리 등록을 하려면 또 공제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. 보험 같은 거 사고에 대비해서 매수 신청 관련해서 사고가 또 날 수가 있잖아요. 사고에 대비해서 이제 공제도 보험 같은 겁니다. 공제도 가입을 해야 됩니다. 금액은 크진 않습니다. 1억인데 아무튼 이렇게 안전장치 있게 체계적으로 아무튼 제가 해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부동산이라는 그 자체가 정부 정책, 또 정부의 법, 뭐 그런 거에 의해서 많이 좌지우지 되지 않습니까? 그런 정책들 거제도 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해당되는 거니까 그런 부동산 법률이나 정책 같은 거 아시면 좋겠다. 시청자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좋겠다는 것들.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이제 지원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얼마 전에 저희가 한 거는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 뭐 이렇게 해서 한 개 해봤는데, 또 그런 부분도 몰라서 못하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그런 제도가 있으면 또 제가 소개를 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리고 부동산 관련 생활 정보 도움이 될 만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정보가 있으면 또 제가 계속 소개를 해 드리고요. 어딜 가나 지역신문사가 있습니다. 그 지역신문사 기사, 그리고 이제 그 메이저 신문사 그런 기사 해서 이제 좀 더 이제 언론사에서 만든 객관적인 자료, 꼭 언론에서 기사를 썼다고 해서 꼭 객관적이지만은 않은데, 그래도 아무튼 그 똑똑한 기자분들이 이제 작성한 기사지 않습니까? 하여튼 그런 거에 기반한 조금 더 객관적인 자료, 그런 걸로 해서 또 거제도 소식, 부동산 소식, 경제 소식 이런 것도 또 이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거제도가 관광도시잖아요. 관광도시 거제도 관광도시고, 저는 이제 자칭 거제도 홍보대사로서 거제에 오시는 많은 관광객분들이 볼거리, 먹을거리, 즐길거리가 많은데, 유명한 곳도 있지만 또 유명하지 않은 곳도 있어요. 그래서 유명한 곳과 유명하지 않은 곳, 현지인들만 아는 그런 숨은 명소, 맛집 이런 것들 제가 직접 경험하고 먹어보고 그런 직접 경험한 부분들을 조금 주관적이겠지만 하여튼 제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아무튼 조금 더 가성비가 좋은 거라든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또 그렇게도 소개도 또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거제도가 이제 작년까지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. 굉장히 경기가 안 좋았고 저도 막 많이 힘들었습니다. 저도 많이 힘들었는데 그렇다고 지금 막 확 좋아지고 그러진 않아요. 확 좋아지고 그러진 않은데 지금도 물론 힘듭니다. 지금도 물론 힘든데 지금 와서 작년을 돌이켜 보니까 이런 문제를 외부에서만 찾았던 것 같아요. 제 내부, 제 자신에 대해서 찾았어야 되는데, 경기가 이러니까 이게 되겠냐, 경기가 이런데 누가 이걸 사겠노, 자꾸 문제를 갖다 외부 탓만, 경기 탓만 했던 것 같아요. 문제는 제 자신에게 있는데, 그래서 언제 또 이런 힘든 시기가 올지도 모르지 않습니까? 기업이 있으면 지금 뭐 당장 매출이 좀 좋은 회사라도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투자하지 않는 회사는 좋은 회사라고 볼 수 없지 않습니까? 경기가 나빠지고 이러면 또 예를 들어서 그 매출이 계속 간다는 보장은 없으니까요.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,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연구개발하고 R&D에 투자하고 이런 기업이 좋은 기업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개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지금 당장은 뭐 예를 들어서 소위 말해서 잘 나갈 때, 좀 잘 나가는 건 아닙니다. 제가 <laughs> 잘 나가는 건 아닌데, 잘 나갈 때 더더욱 허리띠 졸라매고 더 배우고 익히고, 하여튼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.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하여튼 지금 당장 필요 없더라도 미래를 위해서 배우고 익히고 또 허리띠 졸라매고 자기계발 관련 책도 좀 많이 읽어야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책을 많이 못 읽는데, 그래서 제가 읽은 책들 중에 또 좋은 책이 있으면 또 소개해드리고, 그리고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. 이 유튜브를 하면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공부해야 되고, 저걸 하기 위해서 저걸 공부해야 되고, 계속 나름 발전을 많이 하고 있는데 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동기부여, 자기계발 관련된 그런 내용들도 이렇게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성장할 수 있게끔 그런 좀 생산적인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다음 영상 또는 다다음 영상, 아니면 그 다음 영상 정도부터 아무튼 저희 팀장이 이제 합류를 할 겁니다. 합류를 해서 물론 양보다는 질이 중요하지만 질에 우선적으로 신경을 쓰겠지만, 내용의 질에 우선적으로 신경을 쓰겠지만 더 많은 부동산 매물을 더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좀 더 해줬으면 좋겠다, 또는 이런 부분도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, 그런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, 아니면 좀 댓글에 공개되는 게 조금 그러시다 하면 제 SNS 밑에 또 더보기란에 계속 적어 놓거든요. 거기를 통해서 의견 주시면 최대한 적극적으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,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기가 제가 걸려서 자꾸 훌쩍훌쩍 하는데 최대한 훌쩍훌쩍 하는 부분을 좀 이제 편집을 하려고 하는데 말하고 섞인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뭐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. 양해 좀 바라고요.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